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에 스키캠프 처음 참여하셨는데 그 이번에 동반하셨잖아요.
네네.
아이와 함께.
네.
좀 이제 내일 돌아가는 날인데 전반적으로 며칠 동안 어떠셨어요?
아, 너무 좋았고요. 일반, 아, 우선적으로 얘기할 거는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하고 너무 좋아했어요. 저희 아이들도 지금 처음 스키 타는 건데 오늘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 꿈이 바뀌었다고.
뭐라?
뭐, 뭐, 뭐로 바뀌었는데 그랬더니 스키 선수가 되고 싶대요. 그 정도로 너무 재밌게 타고 그랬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오, 음, 어, 진짜 다행이네요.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좋은 점은 요새 가성비 많이 따지잖아요.
그쵸.
네. 아, 이 금액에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강사님이 와서 저희 진행해 주는 것도 너무 괜찮았고요.
네, 네네. 아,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네, 그럴 것 같아요.
그거를 몰라주신 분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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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체험을 해봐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직원들도 저희 아이들, 아이들을 다 자기 자식처럼, 그 동생처럼 이렇게 케어를 해주셔서 그게 너무 부모 입장에서는 너무 좋았어요.
네네, 네. 아, 그래도 참여해서 옆에서 보시니까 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어, 아버님 좀 많이 타셨나요, 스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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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여기 다행히 여기 여기서 저희 아이들을 잘 케어해 주셔서 저도 이제 자유롭게 네, 자유롭게 스키를 탈 수 있었어요.
네네. 네. 어, 네. 아이 좀 스키 실력은 좀 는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저희 아이들이 처음 지금 스키를 배우러 온 건데, 네, 처음 배우러 온 건데 마지막 날 제가 같이 강사님하고 같이 내려가면서 봤는데, 어, 그 초급자 코스를 A자로 싹 넘어지지 않고 내려가더라고요.
아, 이번에 병아리 반으로? 네. 다, 네.
그래서 애들이 다음에 또 오자고 그래서 네, 저희 다음 주에 한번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감동이.
스키 배우러.
아, 개인 연락 주십시오, 개인적으로.
네네.
뭐 이월 달이 됐건 아니면 다음 시즌이 됐건 또 참여할 의사가 있으신지요?
아우, 당연하죠.
<laughs> 네.
애들이 원할 거예요. 저 말고 애들이 원해서 지금은 솔직히 처음 와서 저희가 같이 왔지만 내년에는 애들만 보낼 수 있을 거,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아, 아, 고맙습니다.
네.
처음엔 좀 반신반의 하셨죠?
네, 그럼요.
네.
그랬는데 와서 보니까 확실히 믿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고맙습니다. 또 추가로 혹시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거나 혹시 바라는 점이, 개선할 건 없더라도 혹시 좀 더 바라는 점이 혹시 생각나는 점이 있으신지?
어, 바라는 점 제가 볼 때는 스키, 음, 시간을, 타는 시간을 좀 더 늘렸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애들이 너무 아쉬워하더라고요.
아. <laughs> 네네.
스키를 더 타고 싶은데 그게 끝났다고.
아, 그쵸. 내일 집에 가니까.
네, 강의가 끝났다고 해서 그게 너무 아쉬워하더라고요.
네. 네.
더 타고 싶다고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꼭 참여해서 좀, 아, 참고해서 좀 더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